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문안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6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일날 우리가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의 이야기를 그동안 쭉 나눠왔는데요. 변함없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가난한 자에 대한 구제와 긍휼이다라는 점에 대해 함께 최근에도 많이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도 보면 바울이 이 고린도 전서라는 하나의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구제에 관해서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과 같이 너희에게도 똑같이 이야기를 하고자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성도를 위한 연보라는 것은 곧 구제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 거두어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너희를 이제 찾아갈 텐데 그 전에 이미 매주 첫날에 각 사람이 그냥 어떤 정량적인 얼마를 내라 이런 것이 아니라 수입에 따라서 자신의 처지에 맞게 할 수 있는 대로 구제하기 위해서 마음을 모아줬으면 좋겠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찾아갈 텐데 그때 부랴부랴 이렇게 헌금을 모으고 또 헌금을 해야 된다 이야기하고 또 이런 번거롭고 어려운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내가 가기 전에 미리 미리 준비를 해서 충분하게 연보에 구제 헌금이 모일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권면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날로 본다면은 꽤 좀 뭐랄까요. 오늘날에는 이런 거를 대놓고 여러분들 꼭 이렇게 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기가 좀 많이 꺼려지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헌금을 한다는 것이 성도들에게 의무인 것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의무니까 반드시 하십시오. 다음 주까지 하십시오. 다음 달까지 하십시오. 그게 믿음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이상한 목사님인 것처럼 바라보는 시선과 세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마땅히 성도가 되었다면 다른 교회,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예루살렘 교회를 대상으로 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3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그러니까 이 연보의 헌금을 거두어서 어디로 보내겠다는 거죠? 바로 예루살렘 교회. 극심한 기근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구제 헌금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한번 표현에 주목해 보십시오. 너희의 은혜를, 너희의 자원을, 너희의 돈을, 너희들의 어떤 그런 거를 보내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받은 은혜를 예루살렘 교회에 또 다른 은혜로 나누어 줄 것, 그것이 바로 연보의 목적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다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이 연보 헌금을 전달하기 위해서 내가 동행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한다면 나도 거기에 같이 동행을 하겠다. 그러니 너희 교회에서 믿을 만한 사람들을 선발을 해서 너희가 모은 연보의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함께 향하도록 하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다른 헌금들, 모든 헌금들이 신약에 와서는 그렇죠. 의무인 것은 없습니다. 자신의 마음의 표현이고 사랑의 표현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 이웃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죠. 하지만 믿음이 있는 자라면 반드시 하나님을 향한 표현과 이웃을 향한 표현이 안 하려고 해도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내 자신을 위해서 어떤 욕망을 더 높이 쌓고 내 자신을 위해서 물질을 이 땅에 쌓아가기보다는 다른 형제들에게 내가 받은 은혜를 흘려 보내줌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그 보화를 쌓는 것이 성도들의 궁극적인 삶의 목적이다, 바로 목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헌금 이야기 그렇게 많이 하고 싶지 않은데 오늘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laughs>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제를 위한 목적 헌금, 교회 됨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하다, 마땅히 해야 한다. 이 점에 대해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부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어렵지만 넉넉한 믿음과 받은 은혜를 가지고 주변 사람들을 마음껏 도우며 함께할 수 있는 저와 또 우리 함께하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